일주일 동안 맥도날드 햄버거만 먹으면 생기는 몸의 놀라운 변화.
아니요. <laughs>
일주일 동안 햄버거 단품으로 하루에 한 개씩 세 끼를 먹어보겠습니다. 현재 몸 상태는 이 상태로 평범한 돼지의 몸이고요. 일주일 뒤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있을지 영상 끝까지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날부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정전이 되더니 주문이 먹통이 되었습니다. 이거 먹지 말라는 하늘의 계시인가 했지만 기다렸다가 빅맥으로 시작해서 점심엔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 저녁으론 이번에 나온 신메뉴. 네, 그 스리라차 그 어쩌고 버거 있지 않나요?
맥크리스피 스리라차랑 배토디 스리라차 있어요.
네, 배토디 스리라차로 단품으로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스리라차 마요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2일차 첫 끼로는 치킨이 들어간 맥크리스피 스리라차 마요를 먹어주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걸 만들 생각을 했을까? 맥도날드 햄버거는 평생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맥도날드 손녀랑 결혼하지 그랬냐?
점심으로는 쿼터 파운드 치즈, 저녁으로는 트리플 치즈버거를 먹어주었습니다. 햄버거 단품으로 먹으니까 소화가 되게 잘 되나봐. 3시간에 한 번씩 먹고 있는 거거든, 세 끼를. 금방 배가 고프더라고. 지금 배가 엄청 고파. 지금 와이프가 옆에서 족발을 먹고 있는데
먹으라니까?
안 돼, 안 돼. 나는 햄버거만 먹기로 했잖아. 햄버거만 먹어야 돼.
햄버거가 제일 맛있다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3일차에는 아침으로 맥모닝을 먹어주고. 맥모닝이 왜 맥모닝인지 알아? 아침에 짜지 말고 맹맹하게 먹으라고 맥모닝이야. 하루 종일 일이 너무 바빠서 점심은 거르고 저녁에 배토디 스리라차 마요로 마무리해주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벌써 4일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뭔가 이번 주엔 시간의 여유도 없고 제 마음의 여유도 없는 것 같아서 아이들과의 놀이로 대체하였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10,000보씩은 걸어주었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맥크리스피 스리라차 마요거든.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스리라차 마요 시리즈에 중독되어 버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맛있냐면 지금 점심에 먹고 있잖아요. 저녁에도 먹었습니다. 1일 2 스리라차 4일 동안 5번째 먹는 중입니다. 5일차에는 너무 스리라차 마요만 먹으면 질릴 것 같아서 아침엔 빅맥을 먹는데, 아니 여러분도 모자 쓰고 뭐 먹을 때 모자가 이렇게 움직이나요? 저는 모자가 항상 이렇게 움직여서 다른 사람들도 이런가 하고 다른 모자 쓰신 분들 유심히 보는데 아직 한 번도 저 같은 분들을 못 봤거든요. 저같이 모자로 먹는 분 있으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점심은 더블 치즈버거, 저녁이 돼서야 베토디 스리라차를 먹어주었습니다. 6일차쯤엔 아, 이제 햄버거 그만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막상 또 한 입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진짜 평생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그만 먹고 싶긴 했어요. 뭔 말이야? 대망의 마지막 7일차. 아, 굉장히 길게 느껴진 일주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7일째 하면서 느끼는 건 아, 이거 살 무조건 빠지겠구나 싶었습니다. 왜냐면 이 맥도날드 햄버거 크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작습니다. 이젠 빅맥이 아니라 스몰맥이라 불러야 될 정도고요. 크기가 작다는 건 양이 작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품으로만 먹으니까 매끼 소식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은 이렇게 하지만 결과가 중요하겠죠. 햄버거 끝! 결과에 앞서 일주일 동안 햄버거만 먹으면서 느낀 점은 일단 맛있다. 종류가 다양해서 막 질리지가 않았습니다. 아침엔 맥모닝, 오후엔 햄버거로 입맛에 맞게 골라 먹을 수가 있고, 그런데 또 생각보다 배가 많이 안 차고 금방 허기가 진다. 그리고 햄버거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진다던 분들도 많던데 저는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안 먹던 야채까지 먹게 되어서 그런지 화장실도 잘 가게 되었고요. 하루에 3개씩 먹으니 크게 배고플 틈도 없어서 좋았습니다. 지난주 1일 1식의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는데 이번 주 맥도날드 햄버거 다이어트의 결과는 어떨지, 그럼 이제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 결과 확인의 날이 밝았습니다. 과연 일주일 동안 햄버거만 먹은 뒤에 결과는? 나 배둘레 한 번만 재주면 안 돼? 배가 홀쭉해진 것 같지 않아? 94cm로 마무리했었는데 93?
응.
1인치 줄었습니다. 어쨌든 준 건 준 거니까. 자, 이제 인바디. 결과는 체중은 600g이 빠지고 골격근량은 600g이 늘었고 체지방률은 1.6%가 줄었습니다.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제가 일주일밖에 안 해서 그렇지 아마 한두 달을 맥도날드 햄버거만 먹고 다이어트를 했다면 근육량은 유지하면서 체지방률이 더 빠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하고 나니까 운동을 하면서 했었어야 했는데 다음엔 운동도 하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주일간의 다이어트는 지난주에 1일 1식보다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만에 집밥을 먹는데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역시 한국인은 밥을 먹어야 되나 봅니다. 와, 너무 맛있는데? 나 이번 주는 무슨 다이어트 할까?
금연.
그냥 다이어트가 아니잖아.
금연. 금연.
그럼 지금 시간이 10시 5분이거든? 12시부터 금연할게.
왜 할 거면 지금부터 해야지.
아, 마음의 준비 지금 갑자기 뭐 마음의 준비할 시간을 줘야지.
아니, 마음의 준비는 이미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이번 주는 18년 동안 피운 담배를 일주일 동안 끊어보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현우. <laughs>